우리 같이 하십시다. 수준의 수위를 높이며 살아갑시다.
수준의 수위를 높이며 살아갑시다.
한 번 은혜 채플도 벤처럼도 우리 다 같이 한 번 더 합시다. 시작!
수준의 수위를 높이며 살아갑시다.
수준의 수위를 높이며 살아갑시다. 유대인들의 정신교육 지침서인 탈무드라는 책에서 사람의 행복을 갉아먹는 두 가지 요소를 잘 정리해 줍니다. 하나는 과거에 연연하고 과거에 집착하는 것이고, 과거에 얽매일수록 행복을 뺏기죠. 다른 하나는 나와 남을 비교하는 것이다. 다른 사람과 자꾸 비교하면서 살수록 위축됩니다. 스스로 자괴감에 빠집니다. 오늘 아침 몸 여러분에게 스스로에게 진지한 질문으로 자기를 점검해 보십시오. 나의 비교 대상이 누구인가요? 회사에서도 같은 부서의 직원을 비교 대상 삼지 말고 그 기업의 훌륭한 존경스러운 임원이나 회장님을 자기 비교 대상으로 삼으면 그 사람은 수준의 수위가 높아질 수 있어요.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주변 사람보다 이뻐지려고만 하지 말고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예쁜 자로 자기 수준을 높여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여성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하시면 좋겠어요. 미모도 잘 갖추고 내면도 고결한 수준 높은 여사님. 인사하세요. 미모도 잘 갖추고 내면도 고결한 수준 높은 여사님. 자기 부인한테 하셔야지. 비교 대상의 수준을 낮출 것이 아니라 수위를 높이라는 거예요. 제가 50년 전 대학 시절에 영미소설 한 권 참 감동적으로 공부했습니다. 연세대학교에서 가르쳐 있었던 조신권 박사님께서 가르쳐 주셨는데 달과 육펜스라고 하는 서머셋 모험의 대표작이죠. 그 당시 영국 사람들에게 아주 깊은 감동적 메시지를 주었던 소설입니다. 달과 육펜스, 둘 다 공통점이 뭐예요? 둥근 동전 모습, 달 모습, 흰색이라는 점이죠. 6펜스는 영국에서 가장 낮은 화폐 단위.
어떤 메시지를 이 소설에서 강조하고 있습니까? 주제가 무엇입니까? 6펜스짜리처럼 싸구려 인생 살지 말고 하늘의 달처럼 고결한 삶을 사는 그런 수준 있는 사람이 되라. 싸구려 동전 6펜스 인생 살지 말고 뭔가 자신의 가치관을 수준 높여서 정해서 살으라. 지금도 교훈 삼고 있어요. 우리가 돈이나 명예 같은 싸구려 가치관을 따라서 살수록 내 인생이 저급해집니다. 하늘의 달과 같은 고결한 수준을 정해놓고 살수록 자기 부가가치가 달라지는 거예요. 무엇을 바라보고 추구하며 사느냐에 따라서 삶의 질이 결정됩니다. 자신의 가치관에 따라서 저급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고품격 인생으로 자기 수준을 스스로 높여갈 수도 있어요. 우리가 어떤 기준을 정해놓고 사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등급이 달라져요. 늘 강조하지만 자신의 기준이 곧 수준을 결정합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 수준을 결정해버립니다. 내가 평균 수준에 머물면 그냥 보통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평균 이상의 사람이 되어보라고 늘 격려하시죠. 평균 이상이 되어보라. 우리가 평균 수준을 겨우겨우 유지할수록, 급급해 할수록 나중에는 자기 자신이 평균 이하로 떨어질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갈수록 내려가요. 그래서 지금 잘하는 수준을 뛰어넘어서 최상의 수준을 향상시키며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아침 저는 예배를 통해서, 오늘의 메시지를 통해서 내 인생의 등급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제가 자주 얘기했던 한 사람의 얘기를 또 한번 강조하죠. 월마트라고 하는 글로벌 기업을 창출한 그 샘 월튼이 참 좋은 얘기하잖아요. 남보다 잘하려고 하지 말고 전보다 잘하라고 하라. 그분의 인생 지표는 아주 심플해요. 따라합시다. 어제보다 잘하자.
어제보다 잘하자.
자꾸 남보다 잘하려고 하면 스스로 퇴보할 수 있어요. 제가 어떻게 황준호 목사님보다 찬양을 잘하겠어요? 그렇다고 비웃으면 그건 별로 좋지 않고요.
어제보다 잘하는 거죠. 지난주보다 더 잘할 수 있잖아요. 저 한 사람의 목사이지만 늘 기도하고 노력하는 것이 지난번 설교보다 오늘 더 나아지도록 해야지. 그래서 퇴보에 익숙하지 말고 진보에 익숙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참 멋있어요. 네가 사람과 달리기를 하다가 지쳐버린다면 어떻게 말과 달리기를 하겠느냐? 편안한 곳에서는 마음 놓고 살 수 있다면 요단강의 깊은 그 숲을 덤불 속에서 어떻게 버티려고 그러느냐? 악조건에서 어떻게 살아가려고 그러느냐? 하나님은 지금 낙심과 침체에 빠져있는 예레미야라고 하는 선지자에게 이런 도전을 주는데 메시지 성경을 아주 더 실제적으로 얘기하죠. 네가 사람들과의 경주에서도 그처럼 쉽게 지치고 피곤해하면 앞으로 말들과는 어떻게 경주할 수 있겠느냐? 네가 평안한 시절에도 비틀거린다면 앞으로 환난이 물밀듯 닥쳐올 때는 어떻게 견디려고 하느냐? 예레미야라고 하는 선지자는 성향이 우울질의 사람이었어요. 그는 슬픈 가슴을 품은 염세적 선지자였고 특별히 고독한 리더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세상의 모순과 불공평에 대해서 하나님께 회의적인 질문을 던진 것이 오늘 12장 5절 이전에 1절부터 4절의 배경입니다. 이러면 이렇게 하나님께 항변하는 거예요. 어찌하여 악한 사람은 모든 일이 뜻대로 잘 되어갑니까? 어찌하여 속이며 배반하는 사람이 그렇게 편안하게 삽니까? 따라서 착하고 선량한 사람은 언제까지 신음하고 살아야 합니까? 의로우시다고 하는 하나님은 왜 이처럼 무관심하시고 무대책하십니까? 예레미야의 질문이 틀린 건 아니지만 예레미야는 너무 옆에 사람을 비교 대상하는 거예요. 왜 저렇게 악한 사람이 권모술수가 능란한 사람이 회사에서 진급 잘하고 승진 잘하고 왜 저렇게 그냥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이 사업 잘하고, 하나님 이게 도대체 뭡니까? 그런 세상 사람들이 잘 나가는 것 때문에 하나님께 그냥 울분을 토해요. 예레미야 자신부터 좀 인생에 갈등이 많았거든요. 자기는 성직자니까 성직자답게 자기가 가르친 대로 말한 대로 살려다 보니 손해가 많았죠. 핍박도 많이 받았습니다. 조롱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우울한 날을 보내면서 늘 이 비교의식에서 해방되지 못한 거야.
왜 나만 이런 고생을 하며 살아야 됩니까? 왜 나만 이런 방식으로 힘든 인생을 살아야 되나요? 다른 사람들은 저렇게 편안하게 살아도 다 형통하는데 왜 나는 이렇게 제대로 살려다가 손해보고 불이익당하고 회사에서도 승진도 늦어질 수 있고, 비교 대상이 바로 옆에 사람이었어요. 이런 근원적인 한탄과 회의에 대해서 하나님은 뜻밖의 처방전을 주시는데 오늘 이 말씀 기가 막혀요. 네가 보병과의 경주에서도 그처럼 쉽게 지치고 피곤해하면 앞으로 기마병과는 어떻게 경주할 수 있겠느냐? 우리 고급 장교 출신이신 김기령 장로님 꼭 공수 특전사 지침 같잖아요. 보병하고 경주하면서도 지치면 기마병하고는 어떻게 경쟁할 것이냐? 네가 편안한 시절에도 질질거리며 비틀거린다면 앞으로 환난이 밀불듯 닥쳐올 때는 너 어떻게 할 작정이니? 이게 옛날 3000년 전 메시지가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있는 메시지예요. 너의 경쟁자와 비교 대상자가 누구냐입니다. 너의 경쟁 상대는 쉽게 지치는 보병이 아니라 지금 힘차게 달리고 있는 기마병과도 경주에서 이길 수 있도록 자기를 그렇게 준비하고 갖춰가라는 거야. 동의하시면 아멘 하십시오. 성경은 우리의 이런 영성 수준의 수위를 높여가는 방향 제시를 하고 있어요. 너 자신의 기준을 낮추지 말고 높이라고 하는 적극적인 메시지. 당신이 회사 내에서 같은 등급에 있는 동료하고 쫀쫀하게 경쟁하다가 쉽게 열받고 피곤해하면 앞으로 너 큰 프로젝트를 수주를 맡을 텐데 그때 너 진짜 감당할 수 있을 것 같냐? 얼마나 멋있는 큰 그림 메시지인가요? 지금 내가 편안한 환경에서도 정신을 가누지 못하고 힘에 버거워한다면 앞으로 너에게 당면할 거대한 풍랑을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겠느냐? 우리에게 imagination, 정말 그림 메시지를 주고 있잖아요. 지금 너의 비교 대상, 경쟁 상대는 네 동료도 아니고 너의 동종 업계 정도도 아니다. 네 주변에 훌륭한 표상이 되는 인간 승리자들, 그분들을 좀 모델 삼고 동종업계하고 비교하려고 하지 말고 글로벌 기업을 벤치마킹하라고 하는 비전지향적인 방향 제시예요. 지금 옆자리에 동료하고 아웅다웅 다투는 초라한 인생을 살 것이 아니라 거시적 비전을 품은 거인 인생 살아보라. 할렐루야. 우리의 수준을 향상시켜주는 메시지. 코카콜라의 경쟁사는 펩시콜라가 아니에요. 생수업체예요. 코카콜라의 비전은 뭡니까? 사람들이 물을 마시는 것보다 우리 콜라를 더 많이 마시도록 해보겠다고 하는 거시적인 비전. 스타벅스 커피의 경쟁업체는 다른 커피 회사가 아니에요. 은행이에요. 커피 몇 잔 팔아서 돈 버는 것보다 기프트 카드 팔아가지고 은행보다 현금을 더 많이 확보해 놓겠다고 하는 수위가 달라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오늘 암묵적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예레미야서의 배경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지금 편안하게 안전하게 살면서도 헉헉거린다면 앞으로 바빌로니아의 포로로 끌려가서 고생하며 살 터인데 감당할 수 있겠니? 어떻게 이겨내려고 하느냐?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이런 뉘앙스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네가 받고 있는 핍박이나 박해보다 앞으로 더 큰 어려움이 너의 인생에 닥쳐올 수도 있는데 지금 네가 내공 키우지 않으면 앞으로 너 어떻게 그걸 감내할 수 있겠느냐? 오늘 서서히 신앙적 믿음의 야성이 약해져 가고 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말씀이에요. 정말 멋있는 우리를 향한 처방의 메시지. 왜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앞으로 40년 동안 기구한 운명에 처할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가야 될 지도자로 활동해야 되거든요. 이스라엘 민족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크게 쓰실 제사장 민족인 만큼 영성 수준의 수위를 높여가라고 하는 큰 그림 메시지. 예레미야 선지자로 하여금 너 지금 여러 가지로 불이익당하고 손해보고 있지만 앞으로 더 큰 어떤 프로젝트가 주어질 때 그때를 생각해서 너의 수준을 지금부터 높여가라.
오늘 새로운 향상의 새 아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표현이에요. 우리 평상시 이런 신념을 가지고 살면 흔들리지 않아요. 따라서 짐을 주신 하나님은
짐을 주신 하나님은
힘도 겸하여 주신다.
힘도 겸하여 주십니다.
지금 나에게 어떤 무거운 짐이 있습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감당할 수 있는 힘도 겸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그 다음에요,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신앙의 수위, 내 영성 수준의 수위를 높이는 만큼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미래 어떤 환난도 거뜬히 패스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 주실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오늘 말씀 아주 심플한데 파워풀해요. 하나님의 사람은 눈앞의 현실에 급급한 근시안적 자세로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수준 높은 가치관을 높여가면서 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승리와 영광을 바라보면서 원시안적인 신앙을 가지고 좀 도전하면서 살라는 거예요. 옆에 사람 잘 나가는 거 가지고 내가 정했던 가치관 무너지거나 흔들리지 말고 우리는 더 큰 그림을 보면서 내 수위를 향상하는 은혜의 승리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생각만 해도 행복해지잖아요. 여유가 생기잖아요. 당신의 경쟁자는 누구예요? 당신의 비교 대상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세인들의 일시적인 성공이나 부귀 영화를 선망하면서 초라하게 사는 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고 편하게 살아가는 수준 높은 영성의 사람입니다. 은혜 채플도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자주 강조하는 단어인데 어라운드, 주변 두리번거리면서 여기저기 기웃거리면서 그렇게 초라한 생 살지 말고 ahead, 앞날의 영광을 바라보며 앞날의 승리를 바라보며 오늘 또 의연하게 초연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태도가 달라지잖아요.
금세기 훌륭한 내면 치유자의 골든 맥도날드 박사께서 영적 성장의 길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강조해요. 오늘 우리 모든 교우들, 이 설교를 듣는 모든 우리 수위가 달라질 거예요. 같이 합시다. 더 나은 대답을 갖고 있는 사람이
더 나은 대답을 갖고 있는 사람이 더 나은 사람이다.
더 나은 사람이다. 수준이 다르잖아요. 수위가 다르잖아요. 할렐루야. 독수리는 갈매기나 까마귀가 싸움을 걸어올 때 자기 수준을 떨어뜨려서 그들하고 싸우지 않습니다. 갈매기가 까마귀가 독수리한테 덤벼들려고 하면 독수리는 자기 기준을 낮추지 않고 높이 올라가요. 높이 올라가요. 그러면 갈매기, 까마귀는 기합을 이기지 못해서 독수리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올라가지 못합니다. 그러면 독수리는 싸우지 않고도 넉넉한 승리자가 돼가지고 저렇게 하늘 높이 자유롭게 활공을 하는 멋진 승리의 즐거움을 혼자서 누리는 거예요. 이거예요. 우리가 아침에 출근하고 내일 아침에 이제 출근길에 운전하실 때 어떤 사람이 뒤에서 쓸데없이 빵빵거리고 막 끼어들려고 그러면 여유 있게 딱 비켜주는 거예요. 그들하고 경쟁하려고 월요일 아침부터 열받지 말고 그냥 들어오라고. 어제 아침에도 신호등에서 기다리는데 그 뭐 한 1초도 안 걸리잖아요. 그 신호 바뀌는데. 근데 막 뒤에서 이 차가 또 얼마나 크락션이 큰지 막 빵 하는데 깜짝 놀라갖고 애 떨어질 뻔했어요. 그럴 때는 뭐 경쟁할 필요가 없죠. 손 내밀어서 먼저 가시라. 근데 뭐 다음 신호등에 자기도 기다리고 있더라고. <laughs> 쓰레기차 뒤 계속 따라가면 냄새만 내 차에 들어오고 잘못하면 오물 뒤집어 쓸 수 있어요. 내가 앞질러 가는 거예요. 자기 수준의 수위를 높이는 만큼 인생의 등급이 달라져요. 오늘 이 말씀을 내 삶의 현실에 한번 잘 적용해 봅시다. 계속 반복 강조하는데, 지금 내가 회사 신입과정 적응도 제대로 못한다면 앞으로 내가 창업을 해서 험산준령을 어떻게 뚫고 갈 수 있겠어요? 신입사원 상황에서는 모든 거 다 적응하고 수용하면서 거기서 차근차근 내공 쌓다 보면 나중에는 자기 사업을 해도 벌써 등급이 다른 사람이 될 수 있잖아요. 할렐루야.
지금 힘들다고 못 견디면 나중에 더 큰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떻게 뚫고 나갈 수 있느냐는 도전적인 메시지. 금세기 훌륭한 강해 설교자였던 워런 위어스비는 우리의 영성수위 향상 원칙을 이렇게 가르쳐줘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최악의 때에
하나님은 최악의 때에 최선의 유익을
최선의 유익을 얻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다.
얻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다.
수준의 수위를 미리미리 높여가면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최선을 창출할 수 있어요. 인생의 어떤 걸림돌을 만나도 디딤돌로 바꿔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아멘 하십시다. 시대가 힘들고 어려울수록 신앙 수준의 수위를 높여 사는 만큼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찬양도 성령님 임재하여 주옵소서. 안개 속에서 미래가 잘 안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 손잡고 걸어가면 어느 순간 내 수위는 높은 상태로 올라서 있는 거예요. 요즘 기업에서도 유행하는 슬로건처럼 기준을 높이 잡아라. 기준을 높이 잡아라. 저는 한 사람의 목회자로서 이렇게 늘 기도합니다. 우리 많은 교우들이 연초에 나름대로 기준 높이 세웠을 거예요. 하나님, 2024년도 하반기 지나고 상반기 시작됐는데 연초에 잡았던 그 기준보다 더 높이 달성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지금 자기 학급에서 1등 하는 거 가지고 그거 가지고 폼 잡지 말고 전교 1등! 아멘 안 하시는 거 보니까 전국 1등! 수위를 높이 잡으라는 거예요. 지금 네가 순진한 어린아이 하나 키우는 거 가지고도 막 그냥 버거워하면 나중에 다문화권 선교 대상인 사춘기 자녀 어떻게 키울 것이고 수험생 되었을 때 어떻게 뒷바라지할 것이냐, 그런 메시지예요. 암 진단받고 1차 단계에서 방사선 치료 하나도 제대로 못 견딘다면 앞으로 그 혹독한 항암 치료 너 어떻게 감당할 수 있느냐. 처음부터 자기 등급을 높여놓으면 다음이 쉬워지거든요. 아멘이시죠? 인생 그렇게 힘들게 복잡하게 힘에 버거워 살지 말고 처음부터 수준 등급 높여놓으면 그 다음부터 수월해져요. 지금까지 그렇게 살았잖아요.
우리는 오늘 말씀이 참 멋있어요. 우리말 여러 번역 성경 중에 참 마음에 드는 번역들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내 경쟁 상대는 쉽게 지치는 보병이 아니라 쏜살같이 달려가는 기마병을 내 경쟁 상대로 딱 선정하면 그때부터 내 수위도 높아지잖아요. 그리고 벌써 내면에 자신감이 생기고 성령께서 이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금세기 리더십의 권위자 잔 맥스웰은 이런 전제로 좋은 책을 썼죠. 수준의 법칙. 수준의 법칙. 어떤 분야에서든지 지속적인 발전을 추구하고 높은 수준으로 향상해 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 다양한 직종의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우리 교사 선생님들 자기 실력 향상하고, 우리 교회 안에 특별히 의사분들 참 많이 계세요. 전문 의사로서 자기 수준 높여가고, 그럼 환자들이 찾아오죠. 전문 직종, 기업을 경영하는 사람으로서 자신의 등급을 높이면 거래처가 갈수록 늘어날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제가 우리 목회자들한테도 이 땅은 강조하거든요. 어디 함부로 이력서 내지 말라. 그렇게 싸구려 인생 되지 말라. 여기저기 이력서 내놓고 그냥 연락 오기를 그렇게 목이 메어서 기다리지 말고 초대받는 사람, 청빙받는 사람, 초빙받는 사람이 되라. 할렐루야. 자기 등급을 높여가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가 신앙적인 측면에서도 그리스도인답게 영성 수위를 높여가는, 교회에서도 섬김의 수위도 높여가고, 우리 교회 사랑의 순례 다녀오면 얼마나 얼마나 섬김의 수준이 달라지고 헌신의 수위가 달라지고요. 특별히 우리 지구촌 교인들 인품의 수위를 높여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성품과 인격의 수위를 높여갈수록 자기 모습이 달라져요. 성숙의 정상에 우뚝 서갈 수 있어요. 서밋 인생, 서밋 참 좋은 단어잖아요. 성숙의 정상에 서는 매력적인 그리스도인, 얼마나 좋아요. 오늘 메시지는 간단해요. 나를 남과 비교하면 스스로 위축되고 초라해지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따라서 나를 예수님과 비교하면 그만큼 영적 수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나를 예수님과 비교하면 그만큼 영적 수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내 비교 대상은 옆에 사람이 아니라 늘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을 표상 삼아서 예수님을 기준 삼는다면 내 영적 수위가 놀랍게 높아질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은 얼마나 저와 여러분에게 확실한 그림을 그려주는지요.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십시오. 그분은 우리가 참여한 이 경주를 시작하고 완주한 분이십니다. 그분이 어떻게 하셨는지 배우십시오. 그분은 앞에 있는 것 곧 하나님 안에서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결승점을 지나는 기쁨에서 눈을 떼지 않으셨기에 두리번거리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과 함께 결승점을 지나는 그 기쁨, 그 승리의 정점에서 눈을 떼지 않으셨기에 달려가는 길에서 무엇을 만나든 심지어 십자가와 수치까지도 참으실 수 있었습니다. 이제 그분은 하나님의 오른편 영광의 자리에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시들해지거든 그분 이야기를 하나하나 되새기고 그분이 참아내신 적대 행위의 긴 목록을 살펴보십시오. 흔들리려고 할 때마다 예수님 어떻게 하셨는가? 예수님을 표본 삼으면, 그러면 따라합시다. 여러분의 영혼에 새로운 힘이 힘차게 솟구칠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에 새로운 힘이 힘차게 솟구칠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이 예수님을 표상으로 여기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수준 수위는 놀랍게 높아질 수 있도록 그때그때마다 내 내면 속에서 새 힘이 솟아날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가만 보면 내가 수양이 잘 돼서 내가 높아진 게 아니라 그때마다 예수님께서 내 속에 새 힘 주시는 거예요. 새 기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멋진 승리자로 우뚝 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